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그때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다윗은 충신 중에 충신, 가문 대대로 충성을 다했던 그 우리아, 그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이 사실을 덮기 위해 갖은 애를 썼습니다. 전쟁하고 돌아온 우리아를 애써 집으로 돌려보내죠. 그래서 아내와 잠자리를 하도록 유도합니다.
집으로 갈 때도 왕의 음식물을 같이 딸려서 이제 보내주지요. 하지만 이 충신이었기 때문에 우리아는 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왕궁 문 앞에서 부하들과 함께 그 밤을 보내죠. 우리아가 집으로 갈 줄 알았는데 가지 않음을 보고 이제 보고된 이 다윗은 우리아에게 불러가지고 이유를 묻습니다. 그러자 우리아는 아니 군대 장관도 또 왕의 부하들도 모두 바깥들에서 진치고 자는데 어떻게 제가 집에 가고 또한 아내와 잠자리를 합니까? 하면서 오히려 반문하며 거절하죠. 근데 이게 다윗에게 대답을 한 거지만 들으면서 다윗은 속으로 아마 뜨끔하지 않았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다윗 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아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군대 장관도 부하들도 모두 본인 위해서 전쟁한다고 바깥에서 고생하는데 왕이란 작자가 왕궁에서 어떻게 충신, 남의 아내와 잠자리를 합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오히려 그 소리가 꼭 들리는 것만 같습니다. 결국 우리아는 그날 밤에도 먹고 마시고 취할지언정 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부하들과 또 더불어 잤을 뿐입니다. 이 정도 되자 다윗이 이제 안달이 나지요. 밧세바는 자기 때문에 임신을 하게 됐는데 남편이 집에 가질 않으니 시간이 지나면 딱 들통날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합니까? 몰래 비밀 편지를 하나 씁니다. 군대 장관 요압에게 이런 내용으로 편지를 써요. 우리아를 맹렬한 전투 선두에다가 위치시켜 놓고 너희들이 싸우는 척 하다가 싹 뒤로 빠져라. 그러면 적군에 의해서 적군의 칼날로 죽게 될 것이다. 참 다윗이 나쁜 것은요, 우리아를 이와 같이 죽이라는 비밀 편지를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군대 장관 요압에게 전달한다는 겁니다. 14절을 보시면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정말 나쁘죠. 사무엘하 11장, 오늘 이 11장 전까지는요, 다윗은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우리가 계속 봤던 표현처럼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가지만 다윗의 집은 점점 강성하여져 갔죠. 사울이 아무리 다윗 잡아 죽이려고 애를 써봐도 모두가 다 헛수고했던 걸 보셨을 겁니다. 다윗은 보란듯이 살아남았고 결국 명실공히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하 이 11장 여기서부터 다윗은 이 밧세바 사건 이후로 쭉 보시면 계속 내리막길로 달립니다. 다윗 인생의 문제들이 뻥뻥 터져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을 계속 두고두고 인생의 채찍으로 이 다윗을 계속 징계하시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저는 느껴졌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다윗이 또 다른 사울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프지만 계속해서 다윗을 고난으로 징계하십니다. 아시는 것처럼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결국 죽게 되죠. 자신의 그 이복 자녀들 사이에서는 강간이 이루어지고 또 그것 때문에 서로 간에 형제 간에 살인이 일어나죠. 아들놈은 아버지를 왕궁에서 쫓아내고 왕 되겠다고 찬탈하고 아버지의 후궁들을 백주대낮에 범하게 되고 그걸 주도했던 그놈 아들놈은 결국 죽어버리죠. 인구조사에서 교만죄로 또 인구 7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계속해서 어려움들이 생깁니다. 다윗을 보면서 안타까운 점은 어느 순간 다윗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충신 우리아를 죽이는 내용을 보십시오. 이전에는 정말 대놓고 원수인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칼로 사울의 옷자락만 벤 것 가지고도 막 심히 고민하고 죄책감을 느끼고 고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끝내 결대로 이 사울에게 자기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아를 죽일 때도 비슷하지만 다르게 자기 손을 대지 않죠. 요압을 시켜서 자기 손을 대지 않고 전쟁통에 밀어넣어 그렇게 죽였습니다. 손을 대지 않은 것은 비슷하지만 나쁘게 변했죠. 또한 이전에는 원수 사울 죽었다고 펑펑 울었습니다. 또 요나단, 그 아들 요나단 죽었다고도 펑펑 울었죠. 그리고 나서 상대편 군대 장관, 그 넷째 아들 이스보셋 통해서 이렇게 군대 장관 되고 세웠던 그 아브넬이 죽어도요, 다윗은 소리내어서 펑펑 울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아브넬 죽었다고 애가까지 만들어서 지어 불렀다고 성경이 말해요. 그리고 그 이스보셋, 적군의 수장이 죽었어도 기뻐하지 않았고, 왕이시여 이스보셋이 죽었습니다 하면서 상 받을 줄 알고 그 소식을 전해온 자들도 용서하지 않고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대놓고 적군임에도 그 상대들을 향한 진한 연민과 불쌍히 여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하 11장 이후로는 다윗이 변합니다. 그토록 충신 우리아가 죽었는데, 가문 대대로 다윗에게 충성한 신하가 죽었는데 눈물이 없습니다. 애통함도 오늘 본문에 없죠. 충신 우리아의 죽음을 알린 전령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중대장관 요압에게 전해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고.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요 얘기를 전하래요. 적군의 죽음도 슬퍼하던 다윗이 변했죠. 충신의 죽음 앞에서 냉랭합니다. 성경이 아이러니한 것은 다윗이 했던 말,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칼은 이 사람 우리아를 삼켰지만 이제 그 칼은 저 사람 다윗과 그 집을 향해 날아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아의 죽음을 듣고 한 사람이 울죠. 바로 아내 밧세바입니다. 26절을 보시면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다윗은 절대로 울지 않습니다. 속으로 웃었을 겁니다. 내 계획대로 됐구나. 그리고 철면피 같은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슬피 울고 있는 밧세바를 자신이 아주 선한 왕처럼 위로하듯이 왕궁으로 데리고 와 자기 아내로 삼아 주는 척하죠. 겉으로는 아주 제너러스하지만 사실은 음흉하고 야비한 성폭행범에 불과합니다. 성경은 이 다윗의 행동이 어떠하다고 정확히 폭로하는데요. 27절의 마지막 하반절에 보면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간음 간통죄를 저지르고 살인 교사, 살인 방조, 강압에 의한 강제 결혼까지 다윗이 많이 변했습니다. 은혜가 지배하고 은혜가 다스리던 다윗은 다 어디 가고, 많이 보았던 것처럼 사울 버전 2.0을 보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보면서 사람이 참 별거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토록 멋지던 사람도 이렇게 왕이 되더니 이렇게 금방 타락할 수 있을까? 어쩌면 사울 때문에 있었던 그 고난이 다윗을 지켜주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고난이 다윗을 부패 타락하지 않도록 보호해 준 것인지 모릅니다. 고난이 있으니 하나님께만 엎드렸던 것이었고요. 의지하며 꼭 주님만 붙들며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주님이 사랑하시기에 얼마간의 고난을 허락하시는지 모릅니다. 변질되지 말라고, 변하지 말라고, 타락하지 말라고. 다윗은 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장인 12장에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고 결국 돌이키시는 회개로 불러오십니다. 참 이런 대목이 늘 우리에게 은혜가 되지요. 나는 변하는데 하나님이 변하지 않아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인생 말입니다. 나도 변하고 세상도 변하는데 하나님이 변하지 않아서 우리를 돌이키고 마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변하지 않길 바라고 또한 변했어도 변치 않는 이 하나님 붙들고 다시 신실하게 일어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그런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